식사하셨습니까? 겜방삼촌입니다. 오늘은 파티의 안정성에 큰 영향을 주는 cleric 클래스에 대해서 공부한 부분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Cleric은 전문 신성 마법 사용자로 파티의 체력을 책임지고 각종 보조 마법을 이용해 일행의 전투력을 보조하는 역할을 가진 클래스로, 저희가 으레 생각하는 힐러로서 나풀거리는 천쪼가리에 지팡이 하나 들고 기도만 하는 약해 빠진 치료사가 아니라 갑옷을 입고 둔기를 휘두르며 싸우는 전사적인 면모도 가지고 있습니다. D&D 5판 이전 판본들에서는 신성강패, cleric이라고 불리며 치유, 몸빵, 공격을 혼자 다 해먹을 수 있는 개사기 캐릭터로 군림했었지만 발더스 게이트 3에서는 D&D 5판 룰을 채택하면서 대부분의 버프 스펠이 집중을 요구하며 그 위상이 많이 줄어들었지만서도 여전히 강력한 면모를 보이고 있는 클래스입니다. 저는 cleric을 기본 직업으로 가지고 있는 오리진 캐릭터인 섀도우하트를 기준으로 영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Cleric의 서브 클래스에 해당되는 권역은 생명, 광휘, 기만, 지식, 자연, 폭풍, 전쟁 총 7가지가 존재합니다. 그중 현재 발더스 게이트 3에서 효용성과 성능이 좋다고 알려진 생명, 광휘, 폭풍 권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생명 권역의 경우 힐러로서 원탑을 달리는 권역으로 힐을 하느니 패는 게 낫다는 D&D 5판의 룰에서 유일하게 유의미한 힐을 뿌릴 수 있는 서브 클래스입니다. 중갑까지 착용 가능하여 튼튼하고 생명의 사도를 통해 치유 주문 사용 시 추가 회복도 가능하며 생명 보존을 통해 광역 치유 주문에 추가 회복까지 가능하고 1막에서 대부분 얻을 수 있는 힐러템들을 추가한다면 파티의 안정성은 더 이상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실 겁니다. 다음은 광휘 권역입니다. 광휘 권역의 경우 아름답게 빛나는 빛이라는 뜻에 맞게 언데드에게 효과적인 광휘 마법과 불속성 마법을 배우고 반응 행동만 소모하여 휴식 없이 사용 가능한 가성비 좋은 마법인 방어의 불길을 사용할 수 있으며 중갑은 착용하지 못하지만 AC를 조금만 챙겨줘도 생존율이 매우 높은 편이고 권역 자체의 성능도 준수하고 사용법도 직관적이라 이해하기 쉽다 보니 처음 cleric을 해보는 초보분들에게 추천되는 서클입니다. 마지막으로 폭풍 권역입니다. 폭풍 권역의 경우 번개와 천둥 스펠을 주력으로 사용하며 파괴적인 분노를 통해 신성력을 소비하여 번개와 천둥 스펠을 사용했을 때 무조건 최대 데미지를 우겨넣을 수 있습니다. 중갑을 입을 수 있는 서클로 튼튼하면서 피격 시 번개 혹은 천둥 데미지로 반격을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회복보다는 전투지향적인 서클입니다. 특히 폭풍 권역은 파괴적인 분노 덕분에 단일 클래스만으로도 강력하지만 폭풍 소서러와 멀티 클래스를 했을 때 진가를 발휘한다고 볼 수 있는데, 폭풍 권역 2레벨까지만 찍고 나머지는 폭풍 소서러에 올인했을 때 소서러의 메타 매직을 이용해 굉장히 강력한 번개 주문을 한 턴에 여러 번 난사할 수 있어서 엄청난 딜링을 선보이지만 다만 순간 화력만 강한 것뿐이라 전투가 길어진다면 지속 전투력은 볼품이 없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조금 더 공부해서 영상으로 제작해보겠습니다.
스텟 같은 경우에는 권역에 상관없이 근력 8, 민첩 15, 건강 보너스 포함 16, 지능 8, 지혜 보너스 포함 17, 매력 8의 능력치를 채택하겠습니다. 생명, 광휘, 폭풍 권역 모두 무기 공격보다는 마법적인 부분에 더 편중되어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근력의 경우는 배제하고 주 능력치인 지혜를 가장 많이 찍어주었고요. 민첩은 전투 우선권 때문에 15를 주었고, 건강은 높으면 집중 주문 유지에도 좋고 방어의 결속 주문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체력은 확보돼야 해서 16을 분배했습니다. 이후에 4레벨 피트는 능력치를 골라서 민첩과 지혜에 1포인트씩 투자해 짝수를 맞춰주시고요. 8레벨 피트는 전투마법사를 선택해 집중 주문 유지에 힘을 실어서 버프나 디버프가 끊기는 일을 최소화하겠습니다. 12레벨 피트의 경우 능력치를 선택해 지혜에 20을 투자해주시면 되지만 생명 권역의 경우 튼튼함을 선택해 레벨당 추가 체력을 챙기면서 방어의 결속 성능을 더 올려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대부분의 힐러 장비는 1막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따로 모아놓지 않은 템들이기도 해서 영상이 따로 없는 아이템들은 텍스트로 대체하겠습니다. 이렇게 입수한 힐러템들은 웬만하면 교체할 일이 없으며 광역heal 한 번에 전체 파티에게 상당량의 회복과 두세 종류의 버프 제공이 가능합니다.
Cleric의 스펠 같은 경우는 권역으로 인해 습득하는 스펠들은 차치하고 cleric에게 제공되는 모든 스펠들을 배울 수 있으며 어떤 스펠을 사용할지 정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스펠을 고르는데 부담이 없습니다. 모든 스펠을 설명드리자면
형이 돈이 없다 그래서 패고, 말 안 듣는다 그래서 패고, 어떤 새끼는 얼굴이 기분 나빠 그래서 패고, 그렇게 형한테 맞은 애들이 사열종대 안저번호로 연병장 두 바퀴 다.
철중이 형한테 맞은 애들보다 많고 영상이 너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유용하다 생각하는 스펠들만 추려서 설명드리고 필요한 스펠은 플레이어분께서 쏙쏙 골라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cleric이라는 클래스에 대해서 공부해봤는데요. 처음 발더스 게이트 3를 시작했을 땐 항상 전투마다 파티의 체력을 가득 채워야 한다고 생각하고 힐러의 성능이 개똥이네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플레이를 해갈수록 파티의 체력은 죽지 않을 정도만 유지해도 전투를 풀어가는데 어려움이 없다라는 걸 깨달았네요. 오히려 힐러조차 공격을 할 때가 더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으니 힐러는 힐만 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시면 게임을 더 수월하게 풀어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모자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제발.